안녕하십니까. 특허청 산업재산진흥과장 김정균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간단한 사례를 통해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철도 차량 자동 출입문 전문업체 B사는 매출 규모가 작고 담보가 부족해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을 수 없었지만 가지고 있던 특허를 펀드 운용사에 매각하고 대신 사용권을 받아 사용료를 지불하는 방식으로 지난해 3월 50억 원을 투자받았고, 이를 바탕으로 4개의 창업투자회사로부터 120억 원의 자금을 추가로 투자받아 올해는 매출이 급신장했을 뿐만 아니라 직원이 2배나 늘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사례가 대표적인 지식재산 금융 사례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작년부터 처음 실시되어 올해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있는 특허청의 대표적인 정책입니다. 지식재산 금융 하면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 아직 많으실 텐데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지식재산을 기초해서 금융기능을 제공하는 제반 활동을 말하고, 지식재산권을 활용해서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에서 자금을 조달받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신문기사 등에서 기술금융이라는 용어를 자주 보셨을 텐데요. 특허권 같은 지식재산권은 보통 기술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지식재산금융은 기술금융 분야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인 기술과 달리 지식재산권은 양도와 담보 설정이 법률적으로 허용되어 있기 때문에 금융수단으로 활용될 여지가 큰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외국의 지식재산 금융 사례를 살펴보면 미국에서는 이미 1990년대 초반에 민간을 중심으로 지식재산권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사례가 나타났고, 최근 중국에서는 지식재산권을 담보로 은행에서 기업의 자금을 대출해주는 지식재산권 담보대출이 정부 주도로 활발하게 진행되어 작년 한 해 동안 4조 5천억 원에 이르는 규모의 대출이 시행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작년 3월에 산업은행에서 최초로 중소기업의 지식재산권을 담보로 최대 20억 원까지 대출해주는 IP 담보대출이 시행되었고, 기업이 투자자의 지식재산권을 매각하여 자금을 조달하되 그 지식재산권의 사용권을 지불하면서 생산활동을 지속하는 Sale and License Back 투자 사례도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지식재산 금융이 금융권에서 시행되기 위해서는 기업이 보유한 특허권 등 지식재산권이 금액으로 얼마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산정하는 지식재산 가치평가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식재산 가치평가는 분야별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기술성, 권리성, 시장성, 사업성을 평가하기 때문에 비용이 비싸고, 아직 지식재산 금융상품을 시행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치평가 결과를 충분히 믿을 수 있을 정도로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금융권의 신뢰도가 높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특허청에서는 이러한 어려움을 은행들이 극복할 수 있도록 기업이 보유한 지식재산 가치평가에 소요되는 비용을 일부 지원하면서 보다 정확한 가치를 평가할 수 있도록 IP 담보대출용 가치평가 모델을 만들어 금융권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지식재산권을 부동산처럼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는 민간 시장이 성숙되어 있지 않은 점을 고려하여 IP 대출에 부실이 발생할 경우 담보로 설정된 지식재산권을 매입하는 회수지원 펀드를 조성하여 IP 담보대출에 대한 은행권의 리스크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산업은행에서 2013년 9월에 IP 담보대출 상품이 처음 출시되었고, 기업은행에서도 2014년 4월 유사한 대출 상품이 시행되어 8월에 조기 소진될 정도로 기업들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시중은행인 신한은행에서도 2014년 내에 시중은행 최초로 IP 담보대출 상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IP 담보대출 대상이 되기 어려운 초기 기업에 대해서는 기술보증기금, 신용보증기금과 협력하여 시행하고 있는 지식재산 가치평가 보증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우수 지식재산권 보유 중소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기 위해 sale and license back 투자기업에 대해 지식재산권 가치평가 비용을 지원하고 모태조합 특허 계정에 200억 원을 추가로 출자하여 보다 많은 기업들에게 투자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2013년 212개 기업에 대해 759억 원의 자금 조달 연계를 지원하였고, 올해에는 300개 이상의 기업에 대해 1,000억 원 이상의 자금 조달을 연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 중 자금 사정이 곤란한 기업이 전체 중소기업의 30%에 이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 수가 335만 개인 점을 감안하면 자금 사정이 곤란한 중소기업이 100만 개에 달한다고 하겠습니다. 특허청이 추진하는 지식재산 금융을 통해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기업은 올해 100만 개 중 300여 개사로 아직 0.03%에 불과하지만 앞으로 지식재산 금융이 더 많은 은행 등에서 적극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전문 인력 양성, 온라인 특허 분석 평가 시스템 확산 등을 통해 금융권의 지식재산 금융 인프라 구축을 지원하고 지식재산 가치평가 신뢰도 제고 및 리스크 완화를 위해 금융기관들과 협력하여 기업들이 자금을 원활히 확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